하신 파전 3장이요. 살 빼야 되는데.
괜찮다.
뭐 먹고 있어?
얘 약간 밀크티 같아. 과연 쓸지는 모르겠습니다.
나도 이거 귀여워서 샀어.
아, 너무 신난다. 아까 사온 막걸리랑 부추전에서 같이 먹으려고요. 부추전의 포인트는 다진 청양고추예요. 이 정도만 넣어주면 많이 맵지 않고 감칠맛 나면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청양고추를 조금씩 넣고 부추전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
하신 파전 3장이요. 주문하신 막걸리요.
이렇게 흔들어도 되나?
좀 과격하게 좀 맛있게 흔들어야 돼.
이렇게 해도 돼?
응.
이렇게 하라고?
그치, 그치. 좋아, 좋아.
내 얼굴 맞는 거 아니야? <laughs> 터질 것 같은데?
내일도 잘 보냅시다.
예.
건배.
건배.
와, 이 집 잘한다.
나는 막걸리 중에서 여기 막걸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제일 순해.
무슨 막걸리라 그랬지, 이거?
느린마을.
느린마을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와,
진짜 맛있다.
내다 팔아도 되겠는데, 이거? 이만한 전어 어디서 막 사먹고 싶어도 팔지를 않아. 우와. 살 빼야 되는데.
야, 계란에 모짜렐라에 버터에 치트키 다 꺼냈네.
맛이 없을 수가 없는.
응. 여기 치즈 토스트 하나요. 주문한 지 1시간 지났어요.
나가세요.
아니에요, 기다려요.
짜란.
짜란.
쩔지?
우와, 치트키 다 때려넣었다. 잘 먹을게 하고.
반 갈라보겠어. 계란 안 익었네.
와, 반숙 뭐야.
미쳤다리.
나 여보가 생겼어.
진짜? 뭐 생겼나? 컵이 자꾸 예뻐 보이지? 과연 어디에 걸 것인가?
아, 근데 좀 색깔이, 어,
좀 탁해. 좀 빈티지 같은데?
1800년대 아스날이라 그런 것 같아.
아,
아, 이러면 좀 킵해야겠다.
응, 일단 킵. 먼저 스트롤에서 사온 거. 남편이 틴틴이라는 캐릭터 되게 좋아하는데 스트롤 갈 때마다 하나씩 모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때는 이 쪼그려 앉아있는 아이로 샀어요.
짜란.
<laughs> 기존에 샀던 거. 아, 크기가 엄청 차이가 나는구나. 아, 아예 버전이 다른가 보다.
짜란.
아,
그래도 친구가 생겨서 좋죠.
너무 귀엽다.
안녕, 아가야. 반가워.
얘 뭐 먹고 있어?
얘 약간 밀크티 같아.
오, 감성 있는데.
그치? 얘 살짝 좀 거북목이 나.
그러게.
맞지? 이제 나머지들은 책 발전소에서 산 것들이에요.
짜란. 뭔데 이거?
계산대에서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하나 담았어. <laughs> 카라멜이래. 얼그레이 맛 카라멜. 이거는 맛이 궁금해가지고 담아봤어요.
포장은 귀엽다.
응, 그래서 산 거야.
짜란.
스티커.
아주 애기다 애기.
너무 귀엽지 않아?
이런 걸 돈 주고 사네.
지금 여보 1000만 스티커 러버들한테 여보 욕먹을 거야.
러버드. <laughs> 그런 게 있나?
어.
귀엽네.
아, 귀여워. 귀염귀염한 스티커도 하나 사고. 이거는 남편이 공부할 때 쓴다고 일단 사긴 샀는데 과연 쓸지는 모르겠습니다.
나도 이거 귀여워서 샀어.
이거 너무 귀여워.
짜란.
귀여운 자석.
얜 진짜 귀엽네.
이 자석 보고 안 쓸 수가 있나.
발전소에서 책은 한 권도 안 샀네.
<laughs> 우리 책 거들떠보지도 않았잖아. <laughs> 책 보긴 봤어?
난 봤다.
그래?
어.
난 솔직히 안 봤어. 책 발전소는 소품이 예쁘답니다.
어?
옆, 뭐냐. 하나는 케이크 모양인데 안에 초도 들어있어가지고 원하는 초로 이렇게 꾸며가지고 편지 쓸 수 있는 거고요. 하나는 상장 형식이어가지고, 예. 그리고 계산대 옆에 이런 책갈피가 있었대요.
왜? 정작 책은 안 사고 책 빼고 다 샀다 우리.
그니까. <laughs> 책은 안 샀는데 계산대 옆에 있는 책갈피는 가져왔어요.
책값을 왜 갖고. 일단 책 좀 보러 가자.
그래서 이렇게 공짜 책갈피까지 끝!
끝.